이십사 장 육십일 절로 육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일 절로 육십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그때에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음이라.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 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오는 마주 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도다. 아멘. 아, 모리아산에서의 사건을 우리 잠시 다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 그렇습니다. 아브라함 그래요. 믿음으로 순종하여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하나님 뭐 그렇습니다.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드러내셨고 어, 게르 떠돌이로 살아야 하는 아브라함에게 예, 하나님께서는 어, 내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니 앞이 불투명하고 산 너머 뭐가 있을지 모르는 떠돌이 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염려하지 아니하고 믿음 가운데 설 것을 하나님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모리아산의 그 사건은 아브라함의 믿음과 하나님의 이레의 성품 속에서 참 중요하고 좋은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제단 위에 있던 이삭은 뭐가 되냐 이겁니다. 아, 장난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어, 이삭을 칼로 내려 찍으려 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급하게 두 번이나 아브라함을 제지하여야 했습니다. 아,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아버지 밑에서 있었던 이삭은 그때 뭐였을까? 우리 생각해 볼 필요 있습니다. 아, 관심의 초점을 잠깐 돌려 이삭으로 보면 어, 자기를 죽이려고 지각이, 자각이 있었습니다. 어, 올라가는 산에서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했거든요. 불도 있고 장작도 있는데 아버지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물었을 때 아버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해 친히 준비할 거다. 그런데 올라가 보니까 그 제물이 자기네요. 그죠? 어, 장난으로 하는 것도 아니었고 다급히 하나님 말려야 할 정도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이삭을 이렇게 봤을 때 이삭이에게는 그 모리아 산에서의 그 일이 어떻게 남아있을까, 남아있게 되었을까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어, 어, 그랬을까요? 어머니가 죽자 이삭이 집을 떠나버리는 것이에요. 어머니가 죽자 이삭이 집을 떠납니다. 어, 떠났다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오늘 본문에 아는 거예요. 엘리에셀이 리브가를 데리고 집으로 옵니다. 육십일 절 우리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더 머무르라고 하는 그 리브가의 가족들의 청을 뿌리치고 충성스러운 종이었던 엘리에셀은 자기에게 주어진 소명에 집중하며 바로 옵니다. 그런데 그때에 육십이 절에 보니까 뭐 소식은 닫고 있었던 것 같지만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과 함께 살고 있지 않은데 또 살고 있는 것도 좀 되게 이상해요. 우리 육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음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브엘라해로이, 여러분 우리가 어, 창세기 묵상하면서 한번 보셨죠? 창세기 십육 장에 나와요. 임신했던 하갈이 사라의 학대를 견디지 못해서 도망가서 만났던 그 우물을 브엘라해로이였죠. 이삭이 그쪽으로 도망을 갔는데, 그 또 이삭이 그쪽으로 이제 이주, 이주 내지는 이사를 갔는데 브엘라해로이 우물, 샘물 곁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다. 이 네게브가 어디냐면 사막이에요. 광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머니 이삭이 죽은 다음에, 어머니 사라가 죽은 다음에 이삭이 어, 이 네게브 지역, 이 사막 지역에 어, 이렇게 살아요. 어, 산다라기보다 뭐 세례 요한처럼 수도를 했을까요? 아니면 방황하고 있었을까요? 뭐 하고 있었을까? 잘 모르겠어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머니가 죽자 이삭은 아버지와 함께 살 이유를 찾지 못하고 어떤 핑계나 이유를 댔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집을 떠나서 그것도 정상적 일반적인 어떤 삶이 아니라 사막에서 홀로 살았다는 거예요. 모리아산에서의 사건이 이삭에게 큰 충격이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자기의 어떤 상황 속에서 우리가 옳은 말, 옳은 행동할 수 있고 때때로는 여러분 우리가 그럴 수도 있어요. 어, 나의 어떤 믿음의 여정이 때때로는 다른 이에게 부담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것이 믿음 생활이 잘못됐다 이런 차원은 아니에요. 우리가 살다 보면 내가 사는 이 모양이 어떤 옳고 그름을 떠나서 누군가에게는 부담과 누군가에게는 어떤 상처와 그런 것들을 남길 수 있다는 거죠. 어, 리브가가 어, 도착했을 때가 저녁 때였던 것 같아요. 날이 저물 때예요. 그런데 그 저물 때에 아버지 집에 어떤 연, 연통을 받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와, 돌아왔던 이 돌아와 있던 어, 잠시라도 돌아와 있던 이 이삭이 낮에도 어, 집에 있지 않고 어떤 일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육십삼 절 읽어볼까요? 시작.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일한 것도 아니죠. 낮 시간인데 이삭은 일도 하지 않고 그냥 들에 네게브 지역에 있었던 것처럼 들에 혼자 나가서 있어요. 근데 묵상하고 있었다. 이 묵상하다라고 하는 단어도 다양하게 벌어 다양한 어떤 해석이 좀 가능한데 어쨌든 묵상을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뭐, 뭐 이 어떤 묵상이고 어떤 생각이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여태까지 흐름을 보면 아주 좀 일반적인 모습 같지는 않다. 그런데 여기서 좀 하나 또 우리가 또 곁길로 생각할 것은 아브라함이나 야곱이나 요셉의 어떤 생에 비해서 이삭의 삶은 굉장히 어, 평온합니다. 큰 대형 사건 사고가 이삭의 어떤 일들 속에는 없어요. 우물을 빼앗기거나 어렸을 때 모리아산 사건 이런 것들 물론 있지만 아브라함이 겪거나 야곱이 겪거나 요셉이 겪었던 일들에 비하면 이삭의 생은 되게 평온해요. 그런데요, 우리가 이제 아브라함의 시대가 끝나고 이삭의 시대로 가면 우리가 좀 느끼게 되겠지만 이삭이 평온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가장 큰 원인들이 하나예요. 자기 이삭으로부터 찾을 수 있는 원인들이 몇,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제일 뚜렷한 게 뭐냐면 이삭은 굉장히 순종적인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이삭의 성품 자체가 매우 순종적이에요. 그런 아버지가 아, 불러도 부르면 일단 온다는 거예요. 이삭은 모나게 주변 사람들을 대하지 않아요. 말도 험하게 하지 않습니다. 어, 어, 어떤 이유에서건 어, 모리아산 어떤 그 사도 깨달은 그런 어떤 것이었든지 아니면 원래 성품이 그랬든지 간에 이삭의 일평생을 보면 다른 사람에게 해가 될 말과 행동을 이삭은 잘 하지 않아요. 심지어 우물을 뺐으면 뺏기고 가서 다른 데서 우물 파는 사람이었어요. 뭐 싸우고 그러질 않아요. 그렇게 순종적이었던 이삭이었기에 이삭의 삶은 굉장히 평탄해져요. 그래서 온유한 자는 땅을 얻는다 그랬는데 주님의 팔복에도 이삭은 그런 삶을 살아갔죠. 그러니 어, 그런 일들, 여러 일들 속에서 아버지의 집을 떠나 네게브 광야 지역에서 하루 종일 뭐 넋놓고 생각하고 묵상하고 바라 뭐 어떤 어떤 마음을 달래면 그런 와중에도 아버지가 여차저차해서 오라 그러면 또 이 사람 어떻게 또 오는 거예요. 와줘요. 그렇게 리브가가 오다가 이삭을 이삭을 먼저 발견합니다. 그런데 리브가의 눈에도 뭔가 이삭이 보통의 모습 같아, 같지는 않았던, 않았었나 봐요. 그리고 육십오 절에 보면 배회한다 이렇게 방황하는 것처럼 리브가의 눈에도 보이지요. 그럼 누가 저기 있으니까 리브가가 묻습니다. 육십오 절이에요. 시작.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 얼굴을 가리더라 했습니다. 리브가의 눈에도 이삭은 배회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방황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여기에서 여러분 우리가 아브라함은 그렇고 하나님은 그런데 초점을 약간 바꾸면 그때 이삭이 가지게 된 그 마음의 상처에 대한 우리 묵상을 좀 할 필요가 있어요. 어쨌든 그 사람이 오니까 종이 내 주인의 아들이다, 내 주인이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리브가가 너울로 자기 얼굴을 가집니다. 이스라엘 여자들은 평상시에 너울을 쓰질 않아요. 어, 평상시에 너울을 쓰지 않고 결혼식 전까지 자기 신랑 앞에서만 너울을 써요. 결혼식 전까지. 그러니까 리브가는 이삭이란 얘기를 듣고 너울을 가집니다. 약혼자 앞에서 어, 얼굴 한번 본 적 없지만 결혼식 전까지는 통례처럼 약혼자 앞에서는 너울을 가져요. 처음 만날 때부터 그랬어요. 자신이 이삭의 뭐 신부라는 것을 알려주는 행동이죠. 알려주는 행동이에요.
그런데 두 사람 만난 적이 없어요. 만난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리브가가 자기 얼굴도 가리는 이 행동이, 나는 당신의 사람이라고 하는 그 행동이 이삭에게 모종의 어떤 메시지가 됐던 것 같아요. 자기가 어떻게 보면 우리 지금 묵상해 온 것처럼 자기는 이러한 모양으로 지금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본 적도 없으면서 이러한 몰골로 자기에게 다가오는 그 사람을 향해서 얼굴을 너울을 가려주는 것을 보면서 이삭이 무엇인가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어머니를 여인, 이삭 입장에서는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철저하게 자기 편이었던 유일한 사람. 아버지는 일단 자기 편 같진 않아. 하나님 편 같고. 그런데 너울을 가리며 자기에게 다가오는, 처음 만나는 그 너울 가린 너울을 가려주는 그 행동으로 이삭은 무엇인가 전폭적인 어떤 사랑과 자기를 향한 전폭적인 지지를 이삭은 느꼈던 것 같고, 거기서 어머니의 모습을 약간 엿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육십칠 절에 어떻게 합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 위로를 얻었더라. 이삭에게 어머니 사라는 어, 자기의 유일한 지지자, 어, 자기의 유일한 어, 쉼터와 같은 그런 역할이었을 것 같아요. 어, 집안에서 아브라함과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하면 우리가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어, 이삭은 마음을 잡지 못하고 있었고, 또 집을 떠나서 사막에서 방황, 배회하고 있었을 때 자기에게 너울을 가지고 다가오는 리브가를 보면서 어, 이삭이 그를 어머니의 장막, 어머니의 천막으로 사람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집을 그대로 뒀다는 것도 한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어머니의 텐트로 어, 리브가를 드리고 거기에서 아내로 삼고 어, 사랑하게 되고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다. 그러면서 이삭이 우리가 알고 있는 정상적인 자기 자리를 찾습니다.
어, 여러분, 이 메시지 이야기 참 아름다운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아, 상처는 사랑으로 치유되는 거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옳고 그르고 시시비비를 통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아, 이게 옳으니 저게 옳으니 그런 걸로 낫질 않아요. 여러분, 상처는 사랑으로 치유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있는 것, 아니면 본의 아니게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끼쳤던 것, 여러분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상처는 사랑으로 아물어지는 거다. 그리고 상처가 아물어졌을 땐 이전에 나에게 문제가 되었던 것이 결코 문제가 되지 않을 거다 라고 하는 그 은혜를 오늘 본문을 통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는 이삭은 과거에 자기가 받았던 그 상처나 이런 것들로부터 어, 자유를 얻어요. 낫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삭의 삶을 온전하게 살죠. 여러분, 유명한 책 상처 입은 뭐 치유자, 뭐 Wounded Healer 뭐 그런 유명한 책이 있죠. 어, 혹시나 어, 뭐 여러분에게도 어떤 상처가 있다면 상처가 나 별이 되기를 원하고 그 상처가 다른 누군가를 치유해 줄 수 있는 그 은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는 반드시 누군가가 채워주고 누군가가 덧대어주는 사랑으로 그게 이뤄지는, 일어나는 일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고 그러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크신 은혜와 능력이 늘 우리 가운데 있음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주님 사랑을 알되 더 깊이 알게 하시고 그 사랑 덧입어 우리가 나음을 얻었고 하나님 우리에게 놀라운 소망이 생겼으니 그 사랑 위에서 또 다른 누군가를 낫게 하는 은혜가 늘 우리 가운데에 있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 주신 말씀 위에 서서 오늘 우리의 삶이 더 한층 아름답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드려지는 일천 번째 예물들 가운데에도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한 오늘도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이들에게 주님 역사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